할렐루야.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새벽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팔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팔 장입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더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에 나의 맘에 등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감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그 후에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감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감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어 내 만족함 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팔십일 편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팔십일 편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시를 읊으며 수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여호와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의 애굽 땅을 치러 나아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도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하였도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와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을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하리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들어 그들의 대적을 치리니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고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아멘.
네, 할렐루야. 네, 오늘도 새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시편 팔십일 편은 아, 이 절기에 부르는 아, 찬양입니다. 아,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이제 수장절, 아, 이제 곡식을 이제 추수해서 어, 저장하는 절기죠. 이때는 이제 뭐 또 초막절, 장막절이라고도 하고, 어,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어, 그들을 장막에서 살 때, 어, 그들이 초막에서 살 때 그들을 돌보셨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은 다 같은 절기입니다.
어, 가을에 어, 이제 드리는 절기인데 우리로 말하면 추수감사절 때 부르는 어, 찬양입니다. 어, 내용이 무엇입니까? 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노래죠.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꺼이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이 노래한다는 거죠. 시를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과 비파를 아울, 아우를지어다. 소고와 수금과 비파를 치면서 시를 읊고 노래한다는 것입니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 내 나팔을 불지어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율례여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께서 어, 우리를 향하여 지키라고 하신 이 명절이라는 거죠. 어, 내용은 오 절에 보면 어, 우리를 애굽 땅을 치러 가서 우리를 건지셨는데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도다. 그러니까 그들이 종노릇하던 데서 구하여 그들을 하나님 자녀 삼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육 절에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노예의 삶이죠. 늘 어깨에 짐을 지고 어, 늘 여인들은 광주리를 들고 일을 하던 노예의 삶을 하나님께서 그 짐을 벗기시고 그 광주리를 놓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고난 중에 부르짖을 때 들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를 건졌고 응답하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그 아들을 낳으면 어, 죽였잖아요, 애굽에서. 그래서 그 어머니들의 그 눈물과 울음소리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고 그 고통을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광야에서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므리바에는 물이 있느냐 없느냐로 사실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시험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또 시험하신 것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물이 없어서 하나님 우리를 왜 이곳으로 인도하셨느냐 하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믿음이 있는가를 또한 시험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모든 과정을 거치고 나서 지금 가나안 땅에서, 약속의 땅에서 이 명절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우리의 고난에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가 애굽의 노예에서 우리를 건지신 하나님, 우리를 광야에서 여러 가지 시험 속에서 우리를 이끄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뭐냐? 구 절에 너희에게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어, 이 애굽에서처럼 어떤 신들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만 섬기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만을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십 절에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라. 그래서 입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서 그 입을 채우리라 라는 겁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그곳의 신들을 또 섬기기 시작합니다. 농사를 짓다 보니까 어, 가나안의 그 농사의 신들, 농사를 주관하는 신들이 있지 않겠느냐. 태양신을 섬기고 뭐 물의 신을 섬기고 땅의 신을 섬기고, 그래서 다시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하나님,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원하지 아니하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십이 절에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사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셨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마음대로 하게 그냥 내버려 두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그 아이들이, 자녀들이 말 안 듣고 자기 멋대로 하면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부모가 말하는데도 안 들으면 어떻게 해? 그래, 너, 너 원하는 대로 한번 해봐라. 근데 사실은 그게 심판이에요. 예. 부모의 간섭 또는 부모의 지도, 부모의 기도 아래에 있을 때가 축복이지, 부모가 그냥 이렇게 버려두면 임의대로 행하는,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삶이 좋은 것 같지만 그게 사실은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완악한 대로, 완악한 대로 내버려두면 그 삶은 열매 없는 삶이고 고난의 삶뿐이라는 거예요. 결국 이스라엘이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고 그들의 마음에 완악한 대로 살다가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의 원수에게 그들을 내주었다는 거죠. 그러므로 십삼 절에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들으라. 어, 초막절에 자녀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대를 이어서 가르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기라. 그 신명기 육 장 들으라 이스라엘아, 우리 하나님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이시니 그 하나님을 마음과 힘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섬겨라. 그리하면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하나님의 손을 돌려서 그들의 대적에서 치고 그들을 건지실 것이다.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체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이 번역이 조금 약간 이상한데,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 하나님께 복종하는 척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심판이 계속되리라 라는 뜻입니다. 어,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는 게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께 복종하는 척하는데 그들의 어, 좋은 시대가 계속된다는 게 아니라 어, 원문에 보면 그들의 심판의 시대는 계속될 것이다. 하나님 계속 버려두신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생각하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또는 순종하는 척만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계속 버려두는 삶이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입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 입을 채우신다는 거예요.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시리라. 이게 추수감사절에 하는 찬양이라 그랬잖아요. 추수감사절에는 여러 가지 곡식들이 있고 또 여러 가지 단 과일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을 먹으면서 그들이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에게 이러한 곡식과 이러한 단 것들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족하게 채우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결론은 뭐냐 하면 하나님께 감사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예배하라, 하나님을 순종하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주셨다. 그 이집트 사십 년, 아, 이집트에서 나와서 광야 사십 년 동안 그들이 어, 농사를 짓지 않았어요. 그 농사를 지을 수가 없었죠. 광야는 농사를 지을 수가 없어서 먹을 것이 항상 부족했는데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고 또 샘이 없었어요. 그런데 반석을 쳐서 물을 내셔서 주셨고 요새가 없었어요. 그러나 대적들로부터 그들을 인도하셨고 그 광야는 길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고 그리고 그들의 뭐 신발과 옷이 사십 년간 떨어지거나 헤어진 적이 없다. 거기서 어떻게 뭘 만들고 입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그들을 온전히 인도하셨다. 이 고백과 이 감사를 추수감사절에 하는 거죠. 모든 것이 넘쳐나고 모든 것이 풍성할 때 그것을 먹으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걸 이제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도 우리의 일상에 사실은 그 우리의 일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누릴 수 없고요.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또 우리가 또 이것이 우리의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고 이렇게 누리고 또 이렇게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 제가 이렇게 전쟁을 생각할 때마다 뭐 육이오도 있고 그렇지만 참 그 우크라이나는 오천만 명이래요. 인구가 우리나라랑 비슷한데 천만 명이 나라를 떠났대요. 옆에 인근 국가 뭐 폴란드나 이런 데로. 나라의 천만 명이 지금 국토를 떠나 있고 국토의 한 칠십 퍼센트가 지금 다 폐허가 되어 있고, 그러니까 그 제대로 교육이 이루어지겠습니까? 제대로 의료가 이루어지겠습니까?
제대로 뭐 먹고 마시기를 하겠습니까? 무슨 그런 상황에서 무슨 여행을 할 수 있겠어요? 무슨 즐거움이 있겠어요? 죽은 아들이 있고 남편이 있고 거기서 뭐 부상당한 가족들이 있고 계속해서 미사일 날아오고 이런데, 그런 걸 생각하면 아, 참 하루하루를 우리가 별일 없다는 게 하나님 앞에서 참 은혜요 감사가 아닌가. 우리는 뭔가 뭐 큰 거를 받아야지만 감사한다고 막 생각하고 막 그러는데 사실은 별일 없이 오늘 하루를 이렇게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게 참 감사가 아닌가. 이집트도 이스라엘도 그걸 고백을 하는 거죠. 이, 자꾸 은혜를 잊어버려요. 자기들이 이전에 이집트에서 어깨에 짐을 지고 손에서 광주리를 항상 들고 일하던 노예였다는 걸 잊어버리는 거죠. 그 자유인들이 자유를 잊어버렸고 감사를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을 우리가 감사하며 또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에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절기에 오곡백과와 모든 또 과일들을 거두고 기뻐하며 그들이 추수한 것을 보고 먹고 즐거워하고 춤추며 예배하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애굽에서 고통당할 때 하나님 우리를 돌보셨고 우리를 광야 사십 년 동안 굶기지 않고 헐벗지 않도록 이끄셨고, 그리고 이 가나안 땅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기업을 주셔서 오늘 우리가 이곳에서 살면서 오늘 이 예배를 드리고 우리 자녀들과 이것을 누립니다. 하나님, 입을 열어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들에게 우리의 입을 채우소서 고백하는 이 찬송처럼 오늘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입을 열어 하나님께 찬송하고 감사하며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과 은혜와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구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성, 성도들을 오늘 하루도 은혜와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